저의 꿈은 맛있는 빵을 만드는 제빵사입니다. 맛있는 빵을 만들어 사람들과 건강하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는 게 저의 꿈입니다. 요즘 인스턴트처럼 몸에 좋지 않은 음식들을 많이 먹는데요. 그래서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 복숭아를 이용해 빵을 만들고 싶어요. 민화 속에 나오는 복숭아는 신선들이 먹는 불로장생의 과일로 건강과 장수를 의미한다고 해요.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 복숭아로 빵을 만들면 사람들의 몸도 건강해지고 행복해질 거예요. 그리고 돈도 많이 벌어 부자가 되면 주위에 힘들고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줘 함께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고 싶어요. 행복한 제빵사가 될 수 있겠죠?